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홍 목사입니다. 요즘 우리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해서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은행 돈을 옮길 수도 있고 비행기 숙소 예약도 할 수 있고 보고 싶은 드라마를 마음껏 다운로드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접속할 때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암호입니다. 수십억의 돈이 은행에 있어도 암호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면 단 한 푼도 찾아 쓸 수 없죠. 시편 100편 4절 말씀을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 문은 하늘의 문입니다. 축복의 문이요, 응답의 문이요, 기적의 문입니다. 이 문을 열게 하는 암호는 감사입니다. 인생의 위기 순간마다 우리는 하늘문 앞에 정확한 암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든 상황이 닥치면 습관적으로 불평과 원망을 터뜨립니다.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하늘문에 사인이 뜰 것입니다. 암호가 틀렸습니다. 다시 입력하십시오. 하늘문은 어떤 암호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찬양과 감사의 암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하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오병이어밖에 없는 절망적 상황에서 예수님이 미리 감사기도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까? 그 결과 5,000명 이상이 풍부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있는 것들 혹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부터 감사를 선포해 보십시오. 하늘문이 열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힘든 상황에서 새해를 시작하게 되어서 모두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하기 원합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만족을 몰랐고 감사를 몰랐던 것 회개합니다. 원망과 불평과 근심 걱정, 습관적으로 쏟았던 것도 회개합니다. 새해에는 상황을 보지 않고 믿음의 눈을 들며 항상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